안녕하세요. 가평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유명한 아침고요 수목원 바로 인근에 위치한 예쁜 주택과 펜션입니다. 가평 축련산 자락에 아늑하게 자리하고 있고 바로 옆으로 물 맑은 나만의 계곡이 흐르고 있는 명당 자리이고요. 또 바로 옆으로 미술관과 스테이를 함께 운영하는 유명한 취용예술관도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곳이고요. 주위에 수목원, 동물원, 미술관, 그리고 많은 펜션과 맛집, 예쁜 카페가 즐비해 있는 위치로 가평 관광하면 첫 번째가 바로 이곳이죠. 대지가 사백육십구 평, 건평은 건물 세 개 동이 총 육십팔 평, 또 여섯 평짜리 아담한 농가주택도 세 개 동이 있고요. 현재 주인분께서는 이십육 평짜리 주택에서 생활하시면서 이십일 평 두 개 동을 펜션으로 운영 중이시고요. 나지막한 산자락 초입에 따스한 남향으로 아늑하게 자리하고 있어서 멋진 별장이나 예쁜 주택으로 건축하셔도 너무나 좋은 위치랍니다. 건축 구조는 목조주택인데요. 두 개 동은 일반목이 아닌 캐나다산 수입목으로 튼튼하게 건축했고요. 향은 남동향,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난방은 기름보일러, 수도는 수량이 엄청 많은 지하수입니다. 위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 잠실역 기준 오십칠 킬로미터 오십구 분 소요되고요. 청평역 기준으로는 십이 킬로미터 십육 분 소요되네요. 생활 편의시설이 있는 현리터미널 기준으로는 구 점 칠 킬로미터 십오 분 소요됩니다. 바로 옆 계곡의 물소리가 너무나 싱그러운 햇살이 정말 가득한 예쁜 펜션이랍니다. 현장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진입도로는 폭 육 미터 도로로 아스콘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주차 공간도 위아래 두 곳으로 아주 여유 있는 주차장이 있답니다. 이쪽으로 들어서면 넓고 정말 따스한 햇살이 가득한 예쁜 정원이 나오고요.
파스텔 톤으로 예쁘게 옷을 입은 펜션 건물들 두 개 동과 넓은 주택 건물이 있고요. 단풍나무들이 어느새 예쁘게 물들어 있네요. 주택 옆쪽으로 있는 이 계단을 따라 내려가면 비밀의 공간이 나온답니다. 방갈로가 놓여져 있는 물 맑은 작은 계곡인데요. 여름엔 수량도 훨씬 많고요. 와, 보기만 해도 정말 시원하네요. 주택으로 사용 중인 이십육 평의 이 층 주택인데요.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면 넓은 거실이 나오고요. 일 층에는 방 세 개, 화장실 한 개, 이 층에는 넓은 오픈형 방 겸 거실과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본 창밖의 뷰가 너무 예쁘네요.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기역자형 구조의 넓은 주방이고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넓은 일 층 안방입니다. 널찍한 거실 화장실이고요. 수납공간 넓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일 층 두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고요. 다용도실이 아주 큼직해서 사용하기 정말 편리하겠어요. 외부 계단으로 이어지는 이 층입니다. 통 원룸형의 넓은 방이고요.
아담한 주방과 깔끔한 화장실이 있습니다. 바베큐장인데요. 주방 시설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화사한 옐로우 룸으로 들어가 볼까요? 넓은 거실과 방, 화장실, 그리고 이 층엔 널찍한 다락방이 있는 구조이고요. 깔끔한 화장실입니다. 예쁜 하늘창이 있는 운치 있는 다락방입니다. 예쁜 블루룸도 옐로우룸과 내부는 모두 동일한 구조이고요. 여기는 여섯 평짜리 서비스 공간인데요. 아담한 복층형 룸이고요. 주방과 화장실도 잘 되어 있네요. 여섯 평짜리 이런 공간이 총 세 개 동이 있답니다. 색감이 화사해서인지 전체적인 분위기가 참 귀엽고 예쁜 펜션과 주택입니다.
건축한 지 시간이 많이 지나서 전체적인 건축물 컨디션은 사용감이 많이 있는데요. 일단 토지 입지가 너무 좋은 위치니까 깨끗하게 리모델링을 하거나 새롭게 멋진 주택을 건축하거나 예쁜 애견 펜션 등으로 운영하면 정말 괜찮을 것 같네요. 주인분께서 감정을 받아보셨는데 감정가가 구억이 나왔다고 하고요. 그래서 대출도 많이 나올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매매가도 건물은 제외한 토지값만 책정하신 매력있는 매물입니다. 오늘 보신 매물은 대지가 사백육십구 평, 건평이 육십팔 평, 서비스 면적으로 여섯 평짜리 복층형 통원룸이 세 개인 주택과 펜션이고요. 일반목과 캐나다 수입목으로 건축한 주택 한 동과 펜션 건물 두 동, 그리고 여섯 평짜리 복층형 원룸이 세 개, 난방은 기름 보일러, 수도는 지하수이고요. 서울에서 오십 분대 거리, 청평역과 현리시내가 십 분대 거리로 접근성 또한 정말 좋은 위치의 매물입니다. 인근에는 유명한 아침고요 수목원, 가족동물원, 미술관과 유명 맛집, 그리고 예쁜 펜션과 카페들이 즐비해 있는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좋은 위치의 펜션이랍니다. 많은 매력을 두루 갖춘 오늘 매물의 매매가는 칠억 오천만 원입니다. 오늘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많은 멋진 매물들을 가평 솔부동산과 함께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